농촌은 지금 농산일로 한창 바쁜 시기인데 일손 부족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로 일손이 없는 데다 지난해보다 오른 인건비에도 일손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김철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11,000제곱미터에 45년째 사과 농사를 짓는 송광익 씨. 과일 솎아주기가 한창인 이맘때면 일손 걱정이 태산입니다. 인근에 일손이 없어 다른 지역에서 일꾼을 구해오는데 인건비가 오른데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작년엔 6만 5천 했는데 올해는 7만 5천 원 해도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모내기 논에도 일손 부족은 마찬가지. 육모 상자를 차에 싣고 심을 논으로 옮기는 일에 일손이 많이 듭니다. 그나마 포항에는 해병대가 큰 힘이 됩니다.
제 훈련만 받다가 농사일 돕는 게 쉽진 않지만 일손을 돕는 게 뿌듯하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
농번기에 하루 1,000여 명, 열흘에 10,000여 명이 지원됩니다.
우리 지역에는 해병대들이 있어가지고 해병대들이 와서 참 와가지고 일을 이렇게 해주니까 도와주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래도 필요한 일손을 메우기는 역부족. 지난 4월 수요조사를 한 결과 공급 인력은 11,000여 명인데 요구 인력은 18,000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포항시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적기에 일손이 지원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며 올 하반기에는 우리 포항시에서 일손 돕기 센터를 만들 계획입니다.
힘들고 위험성이 있어 아무나 할 수 없는 농촌 일손 돕기. 농촌에 친척을 둔 도시민의 적극적인 관심과 인력은행의 활성화가 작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